그래서 세 개가 나와. 이건 두 개밖에, 예를 들어서 이건 이거 봐봐. 봐봐. 이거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
네.
얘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얘가 안 나오잖아, 얘가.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속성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잠깐만. 속성? 응.
네. 보이죠?
응. 속성.
눌러볼게요. 여기 보-, 여-, 외관 설정이 보이죠?
응.
아빠가 원하는 외관 설정을 여기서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서 지금 최대한 비슷한 게 뭐야?
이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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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나도 몰라.
좀 뭔지 모르겠거든요.
이렇게 하라고. 이거 하나, 둘, 세 개가 나와.
내가 봤을 때 얘가 제일 그나마 비슷하거든요. 얘로 해볼게.
그런 거 같으네.
그럼 적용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바뀔 거예요. 네, 맞죠?
맞네.
맞죠?
응.
네.
그럼 내가 학원에서 배운 게 되는 거야.
음. 앉아서
봐봐. 이렇게 하면 얘는 이것도 돼.
응.
로그 아웃 할 수 있어.
응, 응.
그럼 다시 로그인 키잖아?
비밀번호 알아야 돼요, 그러면.
아, 네가 거기서는 이렇게 딱 나오잖아?
나 비밀번호 모르잖아, 아빠. 음.
그럼 로그인만 하면 다시 나와.
아, 뭐, 아이디를 아직 안, 계정을 안 만들었구나.
그래서 다시 나와.
그리고 이런 계정 같은 건 아빠도 알겠지만 유튜브에 올리면 안 돼요. 나, 다른 데서 쓸 수 있어요, 윈도우 계정은.
내 거를?
당연하죠. 윈도우 계정은 공용이에요.
그럼 이거는 올리면 안 되는 거야, 지금 현재?
근데 지금 아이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이건 올려도 상관없지.
자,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거 해서 이거 더블유 들어가잖아. 응?
음.
그럼 이렇게 윈도우, 윈, 윈도우 여기 보조 프로그램 나오면 그림칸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음, 음, 음.
그럼 이렇게 그림판이 나오잖아?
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크기 조정 하나 해.
네.
이렇게 해가지고 픽셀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확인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브러쉬 요거 하나 하고 뭐 해가지고 그 다음에 윤곽선 지우고 채우기 단색하고 이거, 이거를 이제 노란색으로 해서 해가지고
컴퓨터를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필요한데,
잠깐만요, 잠깐만. 노란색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노란색 되고 흰색 해가지고
네. 네. 그림판으로는 돈을 벌 수가 없어서. 엄마 이거 경주맛빵 먹어도 되지? 어? 경주맛빵 먹어도 되죠? 경주맛빵. 그 뚜껑 닫아놓을게. 아니, 아니, 다 안 먹어. 나 뚜-, 뚜껑 잘 닫아놔. 집에 별, 벌레 별로 안 나와.
그거 다 먹어. 그거 다 먹어. 그거 다 먹어도 돼.
아, 나, 나 속 안 좋아서 다 못 먹어. 집에 벌레 안 나와, 아파트는? 궁금했는데. 뭐 나와? 와.
모기? 날파리? 좋긴 좋네. 감사하네요. 음, 감사하네. 난 벌레 싫어하는 게 엄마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지구 절반의 여자가 벌레를 싫어하더라고. 어, 벌레 좋아하는 여자가 없어. 못 봤어, 여태까지. 어, 어, 차라리 방역업체가 돈, 방역업체는 진짜 돈 잘 벌어. 별, 별이랑 안, 안 쓰고.
지금 내가 뭐 하려도 그거 해야지.